강원도 소식입니다. 횡성군이 지적 제도 창설 이후 최초로 지적공부에 철도 용지를 등록 공시했습니다.
일제강점기 토지조사사업과 임야조사사업을 통해 도입된 지적제도의 창설 이후 횡성의 지적공부엔 철도용지가 없었는데요. 이천십팔 년 평창 동계올림픽 개최를 위해 원주에서 강릉 구간에 이천십칠 년 고속철도가 개통되고 이천이십삼 년 유월 삼십일 공사가 최종 마무리되면서 횡성에 철도가 신설됐습니다. 군은 지적 확정 측량을 통해 기존 지적공부에 등록된 토지와 임야 등 모두 천오백팔십삼 필지를 폐지하고 새로 구백이십삼 필지를 수치 등록했으며, 이로써 토지대장 및 지적도 등 지적공부에 등록되는 이십팔 종의 지목 중에 삼백십구 필지의 철도용지가 토지 이용 현황에 맞게 새롭게 등록 공시됐습니다.